2021년 10월 29일 천안동성중학교 1층 꿈꾸는 다락방에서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영어쌤입니다. 우리 동성중학교 학생들이 우리 교과서에서만 배우던 미국 문화를 실제적으로 한번 접해볼 수 있도록 저희 학교 영어 선생님들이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서 한번 할로윈 데이 파티를 한번 맞이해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즐겁게 즐겨주세요. 안녕.
오늘 행사는 할로윈 데이와 관련된 영어 퀴즈 풀고 간식 받기, 할로윈 데이 장식을 활용한 기념사진 촬영 등의 다채로운 활동들이 이어졌습니다. 밝은 표정의 친구들을 보니 정말 재미있는 활동이었나 봐요.
이쁜 척.
선생님도 우리 학생들도 정말 예쁘지 않나요?
하나, 둘, 셋.
앗, 여긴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 캐릭터들로 변장했네요. 할로윈 데이 파티에 참여한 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 좋아요.
너무 좋네요.
우리 남자친구들 들어가서 찍자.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할로윈 데이는 미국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원어민 선생님에게 여쭈어보았습니다.
Halloween is an American holiday that celebrates what is scary. Most people treat it as another reason to party.
각종 평가와 입시 준비로 지친 학생들을 위해 파티를 준비한 선생님들 너무 멋지지 않나요? 앞으로도 우리 학교에 즐거운 일이 계속 생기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천안동성중학교 2학년 엄윤주였습니다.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동영상.